일산대교는 계속 무료화되어야 한다. 더 이상 도민 혼란 없도록 일산대교는 취소 결정에 대한 법원의 집행정지 결정 소식을 접하고 법원의 결정은 마땅히 존중하여야 함에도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정시키기 어려웠습니다. 우리 특별위원회가 우려하는 것은 더 이상 도민 혼란 없도록 일산대교는 통행료 징수금지 처분에 응하라. 어렵게 무료화된 일산대교가 다시 유료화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스러운 마음에 오늘 기자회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일산대교가 다시 통행료를 받는 것이 아닌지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법원이 정하는 정당한 보상 금액에서 최소 운영수입 보장을 선지급하는 일산대교 주식회사의 사업자 지위를 잃어 아무런 수입이 없게 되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하여 일체의 운영 손실을 보전하기로 항구적인 일산대교의 무료화를 반드시 이루어낼 것입니다. 도민을 위한
향후 우리 특별위원회는 도민과 도의회를 대표하여 도지사 자리가 공석인 도민의 교통 기본권을 보장하고 도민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반드시 책임지고 지켜드릴 것입니다. 원만한 해결이.
통행료 징수 금지 처분에 즉각 즉각 응하라.